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HLB 테라퓨틱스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 좀 테라퓨틱스에 대해서 억울한 맛이 있죠. 여러분, 억울한 맛이 있을 거라고 이제 말씀드리는 거는, 뭐 사실 그 HLB 본주가 크게 폭등을 했잖아요. 그리고 외인 매수도 한 80만 주, 거의 100만 주 정도 들어오면서 HLB는 쭉 치고 올렸는데, 테라퓨틱스 같은 경우는 사실 그 3.74% 올랐어요. 그래서 이걸 억울하다라고 생각하시면 HLB 테라퓨틱스를 매매하실 자격이 좀 없지 않는가. 감히 제가 그런 <laughs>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은, 아니, 테라퓨틱스는 무증 물량이 나온 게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지금 뭐 HLB 자체는 캄렐리주맙 건과 관련해서 승인 기대감으로 올린 거고, 그죠? 지금 테라퓨틱스는 별개의 RGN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뭐 지금은 HLB 캄렐리주맙, 리버 캄렐리주맙 관련주들이 오른 상황이니까 RGN 관련주들은 좀 주춤할 수 있고 좀 덜 오르는 것이 당연합니다. 이걸 그렇게 생각해야지. 자, 이거 배가 좀 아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최대 주주가 HLB 아니에요, 여러분. 예. 윗골이 약간 보인 부분에 대해서 너무 억울해 하실 건 없다. 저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예. 오히려 다른 각도를 여러분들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다시 명확히 말씀을 드릴게요. 예. 자, 그리고 영상 후반 부분에는 실적이 확실한 놈을 하나 잡아가셔야 돼요. 그죠? 예, 요거 말씀드릴 테니까 꼭 이거 하셔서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테라퓨틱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하여튼 그 응원 좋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네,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이 성원 부탁드리고요. 자, 여러분 아까 서두에 말씀을 드렸지만 HLB보다 이게 뭐 시원찮네. 그죠? HLB 9.4%나 차트에 보시듯이 이제 올랐는데, 야, 이거 테라퓨틱스 이거 뭐야? 3.7%밖에 못 올랐네. 그러니까 지금 HLB 관련주 중에서 제일 덜 올랐네. 그죠? 네, 그렇게 아쉬움을 좀 가지실 수도 있지만 그건 아니다 이거죠. 그거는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다시 리바이벌은 안 하겠고요. 여러분 이번에 무증물량이 상장이 된 것이 며칠간에 걸쳐서 지금 거의 그 소화가 됐죠. 2월 11일부터 나온 거 아닙니까? 12일, 13일, 14일. 이때 뭐 거래도 꽤 됐고요. 아, 이거 많이 된 건 아니지만 소심한 매물들은 다 털렸을 거예요. 이제 뭐 주가가 쭉 치고 내렸는데 여기다 대고 이제 매도하시는 분들은 뭐예요?
굉장히 좀 소심한 거 아닙니까? 소심 매물 정도 정리하고 대주주 물량 나오지 못하고 주가는 위쪽으로 올라갈 만한 거리를 마련하고 있다고 봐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오늘 하루만 봐가지고 우리가 테라퓨틱스 할 거는 아니잖아요. 물론 테라와 관련해서 또 재료가 이제 나올 겁니다. 나오면 막바로 제가 텔방이라든가 다른 수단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바로바로 전달해드리고 사인을 드리니까 입장이라고 꼭 문자를 주셔서 텔방에 들어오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거 없이 영상은 사실 뭐 좀 늦기 때문에 좀 템포가 느리죠. 꼭 문자 주시고요. 테라퓨틱스 그리고 바로 말씀을 드리는데, 왜 여기서 <laughs> 이제사 다 늦었는데 파는가? 참 우리가 일반 투자자들이 매매가 정확하게 하기도 힘들지만은 이런 거는 사실 악수다. 저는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여하튼 그런 소심한 매물이라든가 이런 것들 다 털렸고 그런 상황입니다. 우리가 테라는 자기 차례를 다시 기다리면 돼요. 항상 돌고 도는 거 아니에요. 그죠? 네, 돌고 도는 겁니다. 인생사 돌고 돌듯이 HLB 그룹주 내의 서열이나 주가도 돌고 도는 거예요. 여러분 그 인생 좀 사셨지 않습니까? 그죠? 네, 그 정도는 다 알고 계시잖아요. 네, 그렇게 생각이 들고, 그리고 우리가 지금은 그 수급을 한번 잠깐 보면은 외인들이 팔았죠. 이건 네, 팔았는데 뭐 지금 현재 뭐 팔고 사고 하는 거 외인들 단타 매매 그다지 그렇게 신경 쓸 필요는 없고, 기타 법인 물량 지난번에 며칠 전에 만주 나왔지만 이제 더 이상 안 나오네요. 네, 신경을 지금 안 쓰셔도 돼. 그죠? 네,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은 여하튼 외인 매도가 몇십만 주, 뭐 백만 주 이렇게 나와야 이게 본격적으로 매도하고 있다고 봐야 돼요. 뭐 요 정도는 샀다 팔았다 하는 수준이니까 그다지 우리가 신경 쓸 건 없다. 외인들이 팔았는데 주가가 올랐어요. 외인들 이게 어떤 단타 매매지 우리가 방향을 보고 매매하는 그런 수량은 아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자, 우리 다시 한번 그 HLB 테라퓨틱스 홈페이지 가셔서 요 부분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 보실 필요가 있어요. 옥서베이트와 관련해서 너무나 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에 topline 데이터 좀 늦어서 그렇지 이거 제대로 나올 거다. 그리고 license out도 제대로 전개가 될 것이다. 네, 이거를 많이 확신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여러분 결국 옥소베이트를 능가하는 진짜 이유가 과연 뭐냐? 다 알고 계시지만은 다 알고 계시지만은 그거를 한마디로 딱 표현을 못 하시잖아요. 그죠? 치료 기간이 훨씬 짧잖아. 그리고 싸잖아요. 보관 및 사용이 더 편리하고 안전성이 더 뛰어나고 투약 편의성이 높고 그 뭘 바라겠어요. 그죠? 네. 자, 그런 건에 대한 이야기가 여기도 실려 있고 여기에 실려 있지 않은 이야기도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이제 이걸 믿고 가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은 주가가 하락한 요인은 외인들이 무상증자건으로 올렸다가 또 이렇게 단타매매 장난질 친 거, 막 그 정도죠. 제자리 왔잖아. 이제 더 뭐 밀릴 곳이 뭐가 있어. 우리가 환자 모집 다 끝나서 4주 정도면 우리가 결과를 알 수 있고 1, 2월 달에 결과 나오는 것이 조금 지연돼 가지고 뭐 한 3월 달 정도 뭐 나온다고 해서 또는 4월 달 나온다고 해서 사실은 이제 상반기 내 결과 도출 뭐 이런 얘기도 있었어요. 근데 이게 지금 뭐 결과치가 나쁘게 나온 것도 아니고 에로가 지금 라이센스 아웃이 반려된 것도 아닌데 그런데 우리가 요런 시기를 못 견딥니까? 주가는 이미 내려있는 상황에서 견뎌가야죠. 그죠? 그겁니다, 여러분. 네. 지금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요. 지금 테라퓨틱스 같은 경우는요. 앞으로 사실 그 임상 자금 이런 것들 좀 꽤 마련을 해야 되잖아요. 제가 그때 논리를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렇게 된 주가를 좀 땡겨 가지고 주가를 관리해서 위로 올렸을 때 증자 발표 같은 경우를 할 수도 있고 뭐 주주 배정 할 수도 있고 뭐 제3자 배정 유상 증자 뭐 CBPW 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결국 돈을 유치를 하려면 주가 관리를 먼저 하는 게 순서다 이런 말씀을 제가 드렸습니다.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여러분 현금이 지금 현재 300억 정도 있어요. 213억하고 87억, 그죠? 300억. 요거 좀 자금이 좀 모자라죠. 앞으로. 뭐 지금 뭐 부족한 건 아니지만 모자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한 해 판관비, 판매관리비가 한 150억 들어간단 말이에요. 300억 지금 갖고 있어. 그럼 150억씩 들어가면 2년치입니다. 2년치. 판관 2년치 버틸 수 있어. 근데 2년 버텨가지고 됩니까? 임상은 계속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죠? RGM만 합니까? 땅권도 해서 기업이 성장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자금을 좀 끌어당겨야 된다고요. 자금 끌어당기기 위해서는 주가 관리를 진 회장이 해서 주가를 위쪽으로 당겨가지고 당겨서 이를테면 이걸로 보여드리면 뭐 이렇게 쭉 지금 이런 상태에서 쭉 뭐 이런 식으로 당겨서 당긴 다음에 이런 데서 뭐 발표를 한다든가 그래야지.
외부에서 자금도 많이 들어올 수 있는 것이고, 혹시 주주를 대상으로 하더라도 그게 이제 효험이 있는 것이지. 주가가 내리꽂은 상태에서 증자가 됩니까? 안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요걸 안단 말이에요. 지금 진회장 비롯해가지고 테라퓨틱스들은, 사측은. 그거를 우리가 간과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 이겁니다. 그리고 지금 여하튼 우리가 테라퓨틱스가 지금 결과치가 안 좋아서 내리는 게 아니라 라이센스 아웃이 실패해서 내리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그걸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하튼 요건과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결코 좀 마인드가 꺾여서는 안 되겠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요건과 관련해서는 여러분들이 일단 테라퓨틱스라고 문자를 주세요. 이 번호로 문자를 꼭 주시고 텔방 꼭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입장이라고 꼭 문자를 주셔서 들어오십시오. 우리 같이 베스트 매매 한번 해봐야죠. 네, 그렇게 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실적주 말씀을 올린다고 했잖아요. 요거 지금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세요. 네, 실적주입니다. 이번에 기대가 크게 되는 실적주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자, 주가는 6,000원에서 한 12,000원 사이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공략하기 좋은 가격대죠. 섹터는 이제 너무 소형주도 아니고요. 너무 대형주도 아닌 중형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총은 3천억에서 7천억 정도 수준입니다. 네, 그런 종목이에요. 목표 가격은 100% 더블 가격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투자 기간은 1 내지 2개월입니다. 자, 이 종목의 주봉 주가 차트를 먼저 한번 보실까요? 네. 자, 주봉 차트는 이렇게 현재 보실 수 있는 모양입니다. 이 주봉 차트에서 확인이 됐듯이 5, 6개월 정도 쭉 올라갔다가 5, 6개월 정도 조정을 받았다가 이제 막 치고 올라가는 그런 국면이에요. 네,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20주선 위에 바로 올라타기 시작하고 있죠. 네, 요때부터 반전이 시작돼 가지고 양봉이, 장대 양봉이 밑바닥에서 3개 나오면서 20주선 위에 딱 올라타 앉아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시작이 되는 그 초기 국면이기 때문에 매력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반등을 넘어서 이제는 재상승할 수 있는 국면으로 돌입을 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는 종목입니다. 네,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가장 이제 우리가 이 종목이 크게 올라가기 위한 강점은 글로벌 원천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이게 인정을 이번에 받아서 관련 사업 확장에 최대 유리한 고지에 선점이 됐어요. 네, 그래서 실적이 지금 현재 급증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법적인 문제도 다 해소가 됐고요. 그리고 무슨 수입이 계속 지속적으로 이제 들어올 거예요, 여러분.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건이 모멘텀이 돼서 시세를 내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글로벌 원천 기술을 확보한 종목은 엄청나게 크게 시세 터트리는 거 잘 아시죠? 네, 그런 강점을 갖고 있다. 구체적인 거는 제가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그 건을 말씀을 드리고요.
이익이 점증하는 연속 추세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네, 가령 예를 들어서 요건데 제가 모자이크화 했습니다만은 2021년부터 이익이 계속 점증하는 추세가 지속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작년부터 시세 탄력, 아니, 실적 탄력이 굉장히 가파라지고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이익이 점증한다는 거는요, 외인기관이 최대 선호하는 그런 패턴이죠. 네. 외인들은 특히 이익이 점증하는 종목만 삽니다. 네, 이 부분의 특징을 우리가 꼭 알고 이 종목을 하셔야 되겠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영업이익률이나 ROE가 고공권이에요. 네, 특히 이 영업이익률이나 ROE 같은 경우 높은 종목을 외인들이 선호하는 거 잘 아실 겁니다. 네, 영업이익률이 매년 50%에서 80% 사이예요. 네, 유보율 같은 경우도 1000 내지 1500%. 그러니까 요거는 재무적인 부분을 나타내는 거죠. 유보율은. 네, 엄청 좋죠. 네, 그리고 ROE 같은 경우도 뭐 10%, 20%가 아니라 40%에서 60% 정도가 나고 있는, 네, 그런 종목이라는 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유동성 같은 경우도 있어야 되잖아요. 예. 암만 좋으면 뭐래요. 예. 증자하고 자꾸 주식 찍어내면은 소용이 없거든요. 네, 유동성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유동성 같은 경우는 작년 기준으로 600 내지 900억 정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최근 몇 년간 가장 최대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왜? 장사가 잘 되니까, 실적이 올라가니까 현금이 쭉쭉 들어오는 거죠. 그런 정도의 강점이 있는 종목이라는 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수급적인 측면으로 보면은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외인 기관이 쌍끌이가 들어오기 시작하는 초기 단계예요. 네, 빨간색 외인이죠. 초록색 기관입니다. 쌍끌이 매수 초기 단계, 중기 말기가 아니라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우리가 공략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네. 이와 같이 엄청 우리가 긍정적으로 기대하고 실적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꼭 담아 보시고요. 매매를 좀 종목을 매매를 하실 분들은 종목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매수 비중 말씀드리고 매수 시기, 매도 시기를 계속 업데이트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겁니다. 요 번호로 실적주라고 문자 주신 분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 약속을 드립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